사장님, 저 옷 잘 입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최고야. 하나도 서운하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민어가 원래 이런 색깔이다라고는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지식이 있는 채널입니다. 네. 어, 어디서 배워? 저기서 배울 거야? 여기서 배워. 어, 오찬이야! <laughs> 여기는 압구정의 길손이란 데야. 여기 압구정 사람들한테는 고급 투다리 같은 데지. 고급 투다리 같은 데인데, 근데 거기보단 재료가 확실히 다르긴 하고, 사장님이 직접 좀 손질한 재료들이 좀 많아. 뭐 제철에는 한치 같은 것도 좀 있더라고. 근데 오늘 한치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좀 한치가 있었으면, 그러니까 뭐, 그럼 제철 재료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오늘 <laughs> 일단 가갖고 소주 한번, 소주 한번 마셔볼까? <laughs> 들어가자요.
원양어선 아닙니까?
아, 원양어선은 아니고요. 진짜 무섭네요. 한번 싹.
사장님, 저 옷 잘 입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저 패션이란 건 말이죠.
여기도 벨트 풀고 웃는 업장인가요?
아, 원래는 벨트 푸는 업장인데 오늘은 벨트를 동여매고 약간 좀 긴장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취하면 갑자기 동해바다로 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농후하기 때문에. 근데 춘식이 형 살 좀 빠지셨어요?
아니 뭐 성시경 씨도 한다고 너까지 이렇게 달려들어서, 그러니까 너는 내가 볼 때는 너는 너는 성시경 씨보다 내공이 부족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건 고스란히 담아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성시경 씨의 내공에 대응을 하는 그 컨셉이 아닙니다. 저는 그냥 저의 컨셉으로.
처먹을 텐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쳐맞을 텐데 이렇게 가야죠.
너 왜 이렇게 근데 취했어?
저 아예 재윤이 형네에서 많이 마시고 왔어요. 소주 다섯 병 마시고 왔거든요.
잘못한 거지.
네, 잘못된 거죠.
예, 이제 꼬치.
여기는 그냥 오스스메. 음.
아, 여기는 길손 칵테일을 시켜야지.
음. <laughs> 아, 길손 칵테일 다섯 잔, 네 잔.
내장. 사장님 여기 죄송한데 그것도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오니기리? 주먹밥.
어, 오찬이야. <laughs> 아니요. <laughs> 춘식이 형이랑 지금 김수사 야키토리 못하고 있는데.
유튜브 하네?
네, 저 지금 낮술트립 찍고 있어가지고. <laughs>
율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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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동.
여기가 만나면은 계속 다 만나는 거야, 그냥 아는 사람들. 여기가 원래 특별하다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있으면 그냥 술 마시는 사람 다 여기서 만나는 거야.
전 처음이에요.
기억나는 게
지나가다 다 잡히는.
다 잡히는 스타일인 거지.
사장님이 몰랐을 때 전 여기서 술을 먹고 사장님 저쪽에서
이따 또 가면은 몇 명, 한 두 명 더 걸릴 거야. 어?
아, 그래요?
여러분들 <laughs> 같은 공간에 있었어요.
아, 이게 말이 안 돼. 난 여기 와서 한 번도 길 가는 사람 중에 모르는 사람, 아니, 그러니까 한 번도 안 만난 적이 없어. 한 번도 안 만난 적이 없어.
오늘의 은행 들어갑니다.
나 방금 약간 살, 살기 느껴지는 표정은 좀 잘라주세요. 네, 좀 잘라주세요.
실질적으로 여기 압구정 역 쪽이 일식이 유행하면서 구십 년대 로바다야끼 골목이어가지고 그때 많이 생겼죠.
음. 알아도 뭐 여기 뭐 길손해서 사실 여기가 원래는 이촌동 전에 일본 거주지였지 원래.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요, 여기, 여기만 지어주세요.
어.
네, 여기만.
근데 여기만 좀 다 알잖아요.
세 분이 같이 계시면은 좀 알아보기 힘들 것 같긴 한데.
송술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굉장히 스마트해 보이고 천진난만한 얼굴이 있겠지만은 어...
벌, 거의 벌레 취급.
저는 항상 아침마다 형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문화인사 드리고, 형님 오늘 아,
와, 자, 카톡을 깔 자신 있어요 저는. <laughs>
도수가 있네 이게.
이거 소주 한 반병 들어가요.
어, 반병이에요. 소주 반병.
네. 음. 아무튼 이거는 소주 또 반병이고요. 제가 또 형들한테 지금 약간 좀 양기를 좀 뺏겨가지고 말을 못했는데, 형 근데 진짜로 저기 있는 또 남자 사장님이
발 건너가지고.
운동 갈 거지.
굽는 게 허투루 안 구워요. 가서 보시면 진짜 완전 집중해서 구우셔. 요게 매력은 사실은 그냥 뭐 새로 찾아온 공간이 아니고 원래 있던
슐랭이 있잖아, 슐랭이.
동네 호랑이들이 다
공간인데,
첫날
모이는
그렇죠. 아, 동네 그냥 주당들 다 보이는.
만나가지고 걔 유튜브 찍는 거 보러 왔어요.
아니 뭐 역사죠 뭐.
그러니까 그 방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냥 우린 앉았는데 지나가시는 분들 다 아시는 분들이고 약간 좀 이런 느낌?
커피, 커피.
근데 오늘은 약간 좀 형들을 내가 좀 간다.
보니까 여자분 여자 손님이 점점.
주스? 주스?
형들이 나를 오늘 좀 미워하는 컨셉이네.
이게 간판을 흰색으로 칠한 것도 원래 오래된 간판인데 구청에서 색깔 맞추자고.
그니까 그거 왜 바뀐 거야?
사실 길손의 묘미는 요 야장인데, 야장 하나 딱 하나죠.
그쵸, 원래는 음, 하나.
어떻게 보면은 센세네요 저희.
그렇죠.
<laughs>
무슨 센 센빠이.
先輩先輩先輩.
아, 센빠이. 센세 선생님이구나. 센빠이지.
근데 진짜 허투루 안 구우셔가지고 그게 멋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너무 좋죠. 네, 저는 오늘 되게 좋은데 미움 많이 받으니까 네. 또 이런 모습도 당, 당겨야죠.
돼지, 돼지 목등심도 있고.
사십육. 여기 이제
어.
울고 있는 거 아니죠?
그거에
역류성 식도염이 올라온다.
아,
형, 근데 오늘 너무 좋아 보이시는데요?
드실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허락이 되는.
아, 이런 느낌. 원래는 꼬치로 구웠다가 그냥 부어갖고 그냥 주시잖아요.
아 풀어서 주시는 거야.
음. 근데 그리고 하나도 이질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거지.
아, 그냥 투다리 느낌이네 진짜.
음. 이모님, 저희 후레쉬 하나만 주세요.
화이트질로만 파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전통주 양주장 앞에서.
가봐야 돼요.
아니야.
아,
그러니까 길손 칵테일도 좋지만 이게 최고야.
여기서 진짜 오래 있었다.
아, 뭐 항상 매운맛이고요. 뭐 하나도 서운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집 빨리 갈 거예요. 춘식이 형 가게 안 갈 거예요. 네.
아, 뒤끝은 없는 거지?
아, 뒤끝 없어요. 근데 근데 절대 안 갈 거예요.
감정은 없는데
춘식, <laughs> 아, 진짜, 진짜. 춘식당 안 갈 거예요.
아, 우연히
아, 그, 어, 갈, 갈 이유가 없었어요. 네.
맛있다.
네, 맛있어요. 근데 잘 구우세요, 사실은. 오버쿡이 없잖아. 오버쿡이 하나도 없고.
잘 구워서.
음.
아.
술맛 나네요.
젊은 사람도 와서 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만족스러워. 머리 머리가 풀리고 있어.
이게 앉으면서 이 쌓여있는
음.
김수사도 젊은 사람이 와서 매력을 느낄 수 있겠구나.
바꾸시려고 하는 그 이유도 알겠지만 밖에서 보여진 건 안 그렇게 안 보여.
형, 근데 오늘 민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형.
아유, 별 말씀을요. 그러니까 민어 자체가 이제 그 활민어를 구하기가 옛날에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보면은 선어
음.
아, 선어.
죽어 아 죽어 있는 어 그러니까 갖고 와가지고 그거를 약간 좀 두툼하게 썰어가지고 뭐 이제 뭐 초장이나 막장 이렇게 찍어서 먹는 옛날에는 그러니까 뭐 원래라고 표현하기도 뭐하지만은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저도 어렸을 때 배웠던 게 그냥 그런 식으로 많이 먹었어요.
죽어 있는 거 급냉 쳐가지고 올라온 거. 음. 원래는 그게 음.
활어 자체를 구하는 것도 너무 어려웠고 비쌌고 그래서 민어는 원래 그 뭐랄까 사시미를 보면은 살이 빨개요. 그러니까 민어가 원래 이런 색깔이다라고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거는 얘 자체가 물속에서 죽었기 때문에 피가 빠지지 않았으니까 그 살로 다 들은 거거든요. 그래서 피가 살 자체가 어, 빨갛거든요, 사실.
빨간 거 등살.
근데 그래서 약간 두툼하게 썰어갖고 그냥 그 뭐랄까 사시미도 그러니까 그 말이 좋아 숙성이 사실은 이제 좀 오래되다 보니까 좀 어 이제 그 그런 맛으로 좀 먹는 느낌이었는데 나도 얼마 전서부터 이제 그런 활어 아까 얘기했잖아.
그게 선어. 음.
아까 가격도 엄청 이제 뭐 근데 활어를 잘 숙성해서 그러니까 죽어 있는 거를 잡아서 숙성하는 거랑 정말 그 싱싱하게 뭐 바로 잡아서 숙성하는 거랑은 좀 엄청난 차이거든요, 이게 진짜.
음. 잡아와서. 음. 아, 진짜 원래 사실 민어라는 생선 자체가 사실 숙성을 시키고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사실 흰살 생선 중에서는 최고의 감칠맛을 뽑아낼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닌가 싶어요.
사시미도 어떻게 보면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너무 이제 그 전과 탕과 막 어? 이제 그런 쪽으로 너무 이제 치우쳐진 건 사실. 아 뭐야 뭐야.
와, 가지.
야, 미쳤다 이거.
여름 가지네 또.
음, 가지 맛있다.
알았어, 야끼.
여사님, 저희 소주.
이 가지의 완성은 가지와 궁합을 제일 잘 맞춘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이 윤기 나게 기름이랑 가지랑 만나야지 가지의 맛이 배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 수분이 있어도.
수분만으로 하면은 가지의 비린 맛이 듬뿍 그래서 기름을 발라줘야 돼요.
아.
기름도 좀 듬뿍. 그랬을 때 이 느낌이 나요.
그냥 구우는 게 아니고.
네, 그냥 구우면은 절대 이렇게 안 나와요. 튀기듯이 구우라고 많이 했는데 기름 발라줘야 돼요.
근데 원래 여름에는 또 숯불에다 굽는 게 원래 유행인 거죠, 셰프님?
그렇죠.
저도 요리를 배울 때 가지는 여름엔 구워 먹으라고 배웠어요. 겨울에는 튀겨 먹으라고 배웠고요.
그러니까 이런 지식이 있는 채널입니다. 네. 어디서 배워? 저기서 배울 거야? 여기서 배워. <laughs> 형, 저희도 이게 머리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밀어 밀어 밀어.
왜, 왜, 왜 갑자기요?
저희도 통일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형은
머리는 공약 걸고 밀어야 돼요.
아니면 내가 수염을 길러야 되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몇 명 되면은 이제 머리 밀겠다 뭐 이런. 많이 합시다. 아유, 좋다.
I am off to invisible grounds. Don't know when to stop. Returning is not the way for me. Only a mile to go. Somewhere I belong. I'll see it clearer now. I'm learning the path as I go. Everybody knows it's spoken on the radio. There is a truth in the lies.